폼 꾸미기, input 태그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텍스트를 입력받는 부분에 글자색을 빨간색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input 태그에다가 칼라는 red하고 준 거 보이시죠? 네. 그 외에도 여기 보시면은 그 input 그 텍스트 받는 부분에 border를 얘가 지금 sky blue 주신 거고, 그 다음에 여기 끝에가 둥글둥글하죠. 여기 끝에가 이렇게 둥글둥글하죠. 둥글둥글 border radius 준 겁니다. 그래서 input 타입은 텍스트에다가 뭘 줬냐 하면 border로 sky blue 칼라 준 것이고요. 둥그렇게 만든 것은 border radius 준 것입니다. 텍스트 박스, 예, 텍스트 박스를 이렇게 됐죠. 예. 이건 뭐냐면 마우스가 위에 올라왔을 때, 마우스가 hovering 하고 있을 때 이 배경 색깔을 background color를 Alice blue로 해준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포커스가 가서 요 왼쪽에 여기 커서가 여기서 깜빡깜빡깜빡 하고 있는 거를 포커스가 가 있다라고 합니다. 뭔가 입력받을 준비가 돼 있는 거죠. 포커스가 있을 때 폰트 사이즈 120이라고 주면 글자가 여기 보이는 것보다 더 커졌죠. 120% 커진 겁니다. 예제 5-11은 스타일로 폼 꾸미기입니다. 우선 요 contact us라는 우리한테 뭐 연락하세요 뭐 이런 페이지 보고 계신 건데, 여기 보니까 input 받는 게 세 군데 있죠. 하나, 예, input text 받는 거고, 예, input text 이메일 받는 것이고요. 얘 맨 밑에 얘는 text area로 뭔가 어떤 내용을 입력받으려고 하는 세 가지가 있네요. 그러면 첫 번째 이 텍스트 부분에 마이클 황 빨간색이죠. 글자색이. 예. 그 다음에 각각의 입력 항목에 뭐 나와 있진 않지만 요거상으로 봤을 때는 이거는 뭐냐면은 각각의 입력 항목에 포커스가 왔을 때, 입력받을 준비가 돼 있을 때 얘나 얘나 얘 입력 박스에 포커스가 와서 이 왼쪽에서 커서가 깜빡깜빡깜빡 하고 있는 거, 입력받을 준비가 돼 있을 때 그때 120%로 보여줘라, 글자를. 그런 얘기고요. 그 다음에 각각 입력 항목에 마우스가 hovering 될 때, 요 위에서 마우스가 뭐 왔다 갔다 할 때, hovering 할 때, 그때 배경색이 Alice Blue가 되도록 해주는 것이고요. 예. 그 다음에 뭐 이거 이외에 보이지는 않지만은 여기 실제 코딩 해 놓은 거 보시면은 라벨이란 거하고 label span이라는 걸 써놨는데, 생각해보세요. 라벨은 뭐죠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하나로 grouping 해주는 거죠. 라벨로 쌓아놓은 부분을 여기서 여기까지를 하나로 grouping 해주는 거죠. 즉 뭐냐 하면은 grouping 해놨기 때문에 이메일을 클릭을 해도 요 입력 요소에서 여기서 커서가 깜빡깜빡 포커스를 준다는 얘기죠. 예, text area 여기를 grouping 해놨다. 여기 안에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해도 선택을 해도 뭐 입력받는 요소 안에서 여기서 포커스가 깜빡깜빡 입력받을 준비가 되도록 하는 게 라벨이죠. 뭐 앞에서 배운 겁니다, 이거. 두 번째, span. 이 span 이거 괜히 써놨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span은 알다시피 inline 태그죠. Inline 태그는 원래 이 위 이렇게 어떤 태그가 있으면은 블록 태그는 얘네 사이즈, 이 사이즈나 이 사이즈를 조정이 가능하죠. Width나 height를 조정이 가능하죠. Height나 width를 조정이 가능한데 inline은 요 위아래 요거는 조절을 못한단 말입니다. 네. 근데 inline으로 해놓고 뭐라고 했죠? Inline block이라고 줬죠. 그러면 inline의 특성과 블록의 특성을 둘 다 사용할 수 있죠. 네. 그래서 width나 height 또는 뭐 text align 이런 거 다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 의도로 보입니다.